인어공주와 나, 글 그림 홍은정. 편지. 그대가 오기를 기다립니다. 나에게서 다른 이에게로 날아간 그대를 기다립니다. 그대를 스쳤을 수많은 사람들의 흔적을 새기고 내음을 간직한 나에게 날아와 잠시 동안 쉬어갈 그대를 기다립니다. 아름다운 세상, 장미꽃처럼 살고 싶어요. 지금보다 더 아름답게 세상을 볼 수 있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도 없어질 테니까요. 장미꽃처럼 화려하지 않아도 되고 때를 알아 필 땐 피고 질 땐 지고 그런 지혜로운 꽃으로 살고 싶어요. 바람의 속삭임도 듣고 보슬비 사랑의 속삭임도 듣고 조금씩 조금씩 자라는 장미꽃처럼 내가 장미꽃처럼 피어나는 날, 진정으로 눈부신 세상이 열릴 거라고 오늘도 나는 굳게 믿습니다. 내 인생의 여름날, 비가 내렸으면 좋겠다. 내 마음속의 하늘은 이미 푸르름을 잃어버렸다. 바람은 불고 장마는 다가오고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때마다 시간의 한숨이 쌓여간다. 나의 하늘은 왜 이리도 쓸쓸한가? 나의 하늘은 왜 이리도 어두운가? 얼음같이 차가운 장대비가 내려 시간에 쌓인 원망과 나에 대한 미움을 씻어버렸으면 좋겠다. 절망의 그림자. 한참을 걸어왔다. 24시간. 아주 조심스럽게 또 한 걸음 내딛는다. 여덟 번째 발자국엔 함정이 있었지만 다행히 걸리지 않았다. 13번째 발자국. 함정에선 걸리고 만다. 걸리지 않으려고 애를 썼지만 그 어둠은 나를 삼키고 만다.
시간은 나를 버린 채 무심히 흘러간다. 18번째 발자국에선 그 어둠을 뿌리쳤지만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건 또 다른 함정이다. 그 함정은 나를 또 빨아들였고 내 몸을 갈갈이 찢고 있다. 그리고 지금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. 거미줄에 묶인 잠자리처럼. 가면. 난 내가 보이지 않아. 그때였다. 누군가 울고 있었다. 난 그 아이에게 다가가 물었다. 넌 누구니? 왜 울어? 남친이랑 헤어졌어. 너무 슬퍼. 이렇게 슬퍼할 거면 왜 이별을 얘기했어? 내가 내 병에 대해 잘 알거든. 내 병은 가까이 있는 사람이 지치거든. 성격이 온화한 그 사람이 내 옆에서 망가지는 걸 볼 수 없어서. 그랬구나. 그런데 넌 아직도 내가 누군지 모르겠니? 난 너야. 어? 네가 나라고? 그럼 너랑 헤어졌단 남친이. 난 앨범에서 그의 사진을 찾음과 동시에 가면이 사라지고 있었다. 나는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고 돌이키기에는 시간이 많이 흘렀음을 깨닫는다. 나한테도 새로운 사랑이 올까? 인어공주와 나. 저 먼 바다에서 잘생긴 왕자님의 모습에 반해 심해에 사는 마녀를 찾아가서 자신의 목소리와 두 다리를 바꿨다. 저 인어공주는 자신의 목적을 달성이라도 하지 않았는가? 난 뭐지? 목소리도 안 나오고 그렇다고 해서 내 삶에 플러스 되는 것도 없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는 나하고 소통을 해야 하는 사람들은 이런 나를 답답해하는 사람도 있지만 나도 잘 안다. 아주 잘. 사람들과 대화를 해왔기 때문에, 그리고 나 역시 내 목소리가 듣고 싶다.
그 시간에 머물다. 언젠가 놀러간 곳에 있던 수많은 장독대. 그렇게 많은 장독대를 실제로 처음 보기에 약간의 호들갑 뒤에 민망함. 그때가 좋았던 것 같아. 늘 팔짱을 꼈기에 오른팔로 전해지는 너의 따스함. 시간도 흐르고 그 흐른 시간만큼 좋아진 거는 하나도 없는데 난 왜 아직도 그 시간에 머무는 걸까?